성경 말씀 우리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헤롯 왕이 손을 들어 교회 중에서 몇 사람을 해하려 하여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이니 유대인들이 이 일을 기뻐하는 것을 보고 베드로도 잡으려 할새 무교절 기간이라. 깨닫고 마가라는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에 가니 여러 사람이 거기에 모여 기도하고 있더라. 베드로가 대문을 두드린데 로데라 하는 여자아이가 영접하러 나왔다가 베드로의 음성인 줄 알고 기뻐하여 문을 미처 열지 못하고 달려들어가 말하되 베드로가 대문 밖에 섰더라 하니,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말하되 내가 미쳤다 하나 여자아이는 힘써 말하되 참말이라 하니 그들이 말하되 그러면 그의 천사라 하더라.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앉아주십시오. 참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말씀을 대로 살아갈 수 있는 어떤 성령님께서 우리를 돌보고 인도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말씀을 받는 자나 말씀을 전하는 자, 하나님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오늘 이 예배 가운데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귀와 우리의 입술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에 힘쓰는 교회, 이제 내일부터 우리 일주일 동안 아침 기도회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정말 이번 주에 기도에 힘쓰는 이 공동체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본문은요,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내용입니다. 헤롯 왕이 우리 교회 예루살렘 교회를 핍박하기 위해서 당시 교회의 지도자 중에 한 사람인 야고보 사도를 죽였습니다. 그리고 또한 베드로도요, 옥에 가두어서 내일이면 참수형을 당하는 그런 시간이 오늘 본문의 배경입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본문에서 파악할 수 있는 것은요, 예루살렘 교회 상황이 아주 심각하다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세 가지 정도 때문입니다. 첫째가요, 교회를 핍박하고 주도하는 것이 종교 지도자들이 아니라 바로 한 나라의 왕이라는 겁니다. 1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때 헤롯 왕이 손을 들어 교회 중 몇 사람을 해하려 하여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였다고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니까요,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박해는 헤롯 왕, 사도행전 앞에 나타났는 그러한 감옥에서 아니면 스데반 집사님을 죽게 한 그러한 박해와 오늘 본문의 박해는요, 본질적으로 다르다는 겁니다. 그 전에 일어나는 박해는 대제사장들 그리고 제사장들, 서기관들이 주도한 종교 세력에 의해서 이루어졌습니다. 그럼 오늘 본문에는요, 교회를 박해한 사람이 나라의 왕, 그것도 한 나라의 왕이 시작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요, 힘없는 세력이 주관한 것이 아니라 한 나라의 왕이 나라 전체가 이 일을 주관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백성의 여론이 교회를 박해하는 일을 적극적으로 지지했다는 겁니다. 3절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유대인들이 이 일을 기뻐하는 것을 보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스데반 집사님이 죽고 나서, 또한 오늘 본문에 보면 더 나아가서 우리가 아는 야고보 사도가 순교당하고, 그리고 베드로가 이 지금 내일이면 죽게 되었는데, 이 일을요 백성들이 기뻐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왕이 백성들이 싫어도 왕이 하고 싶으면 할 수 있는 것이, 진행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왕정 국가의 시스템입니다. 근데 왕이 이런 일을 했을 때 백성들이 적극적으로 지지하고 기뻐했다면요, 왕은 백성들이 기뻐하니까 왕은 더 백성들에게 환심을 사려고 이 일을 더 박해가 심해진 것입니다. 세 번째 직면한 어려움은요, 교회 지도자의 부재입니다. 2절과 3절에 보면 먼저 사도 야고보가 순교를 했습니다. 그리고 베드로를 죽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요, 야고보가 순교한 것보다 더 심각한 문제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베드로는 제자들 중에 수제자였고 예루살렘 교회뿐만 아니라요, 모든 교회를 이끌어가는 교회의 지금 현재 리더였습니다. 그 리더가 옥에 갇혀서 내일이면 죽게 생겼다는 것이 오늘 본문의 백그라운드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종합해 보면 예루살렘의 교회, 즉 하나님의 교회는요, 지금 절대절명의 순간에 있었다는 것입니다.
절대절명의 이 순간에서 교회는 무엇을 하고 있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5절입니다. 5절에 보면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위기를 당한 교회가 아니면 우리의 삶 가운데 위기를 당한 우리의 삶에서 1차적으로 해야 될 사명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그것은 바로 기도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최악의 위기의 가운데 있는 예루살렘 교회의 기도는요, 도대체 어떤 기도였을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세 가지의 기도에 대한 교훈을 찾기를 원합니다. 첫째는요, 역사하심을 믿고 기도하라는 겁니다. 역사하심을 믿고. 여러분들, 오늘 12장의 본문에 보면 5절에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하게 기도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기도를 했는데 어떻게 기도했냐면 간절히 기도했다는 말입니다. 여러분들, 간절히 기도했다는 이 표현은요, 우리 신약 성경에서 딱 두 번밖에 등장하지 않습니다. 에테노스 프로슈케라는 이 단어가요, 한 번은 예수님 십자가에 죽기 바로 전날 감람산에서 기도하실 때 누가복음 22장 44절에 보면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았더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간절히 기도했다는 말은 땀이 피같이 몸에 흘러내릴 때 간절한 단어를 사용하고 있다는 겁니다. 예루살렘의 교회가 어느 정도로 간절히 기도했는가? 예수님처럼요, 땀이 피같이 몸에 흐르도록 간절하게 베드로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러한 간절한 기도는요, 5절에 보면 베드로가 체포되어서 감옥에 갇힐 때부터 시작해서 12절에 보면 베드로가 다시 집으로 돌아올 때까지 계속해서 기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문맥의 구조를 보면요, 5절에 교회가 기도하고 12절에 교회가 기도하는 중간에 베드로가 구원을 받는 장면을 사이에 끼어져 길게 오늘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베드로가, 교회가 기도할 때 베드로가 어떻게 지금 구출되고 있는지 세세하게 하나하나 기록하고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사도행전을 기록한 우리 저자 누가의 의도는요, 5절에서부터 12절까지는 어떻게 보면 교회가 기도하는 있는 것을 강조하고 있고, 그리고 교회가 기도할 때 베드로에게 기도의 역사가 어떻게 나타나고 있는지를 기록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예루살렘의 교회가 기도한다는 큰 주제 안에서요, 오늘 본문의 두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5절부터 12절까지 중보 기도의 대상자 베드로에게 초점을 맞췄다면요, 그리고 12장 19절에는 기도하는 사람 예루살렘 교회에 초점을 맞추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5절부터 12절까지는 중보 기도의 대상자 베드로에게 어떻게 기도의 역사가 일어나는지를 오늘 본문에서 초점을 두고 자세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기도하는 우리가요, 기도자가 기도할 때 어떠한 일이 일어난지를 모릅니다. 그러나 그 중보 기도의 대상자에게는 엄청난 역사가 진행되고 있다는 것을 오늘 본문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5절에 교회, 예루살렘의 교회가 기도할 때 6절부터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6절에요, 잠자던 베드로가 깨어나기 시작했습니다. 7절에 매었던 쇠사슬이 풀어졌어요. 8절에요, 천사가 띠를 띠라니까 베드로가 띠를 띠고 신을 신으라니까 신을 신고 겉옷을 입으라니까 겉옷을 입었습니다. 그리고 10절에요, 베드로는요, 첫 번째 파수대를 지났고 두 번째를 파수대를 지났고 그리고 굳게 닫혀있는 마지막 문이 저절로 열리면서 베드로가 밖으로 완전히 해방된 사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말에서 우리에게 한 가지 깊은 사실을 저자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베드로의 구출은요, 다른 사람이 전혀 알지 못했다는 겁니다. 심지어 6절에 보면 베드로 함께 수갑찬 쇠사슬에 묶여있는 군사 두 사람들도 몰랐어요.
그리고 그 앞에 파수꾼이 지키고 있었는데 그 파수꾼 군사들도 몰랐습니다. 첫 번째 파수꾼의 군사들도 몰랐고요. 그리고 두 번째 파수꾼의 군사들도 몰랐고 그 감옥을 지키고 있는 사람들은 전혀 몰랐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12장 18절에 보면 날이 샘의 군인들은 베드로가 어떻게 되는지 알지 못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베드로도 몰랐어요. 12장 11절에 보면요, 환상인 줄 알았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말은 기도의 역사가 일어날 때 사람들은요, 기도가 진행되는 과정을 아무도 모릅니다. 그런데 지금 베드로는 감옥에서 나와 있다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기도의 역사입니다. 여러분들, 우리는요, 기도가 이루어지는 과정을 아무도 모릅니다. 그런데 어느 날 베드로가 와서 문을 두르듯이 응답이 우리의 마음의 문에 응답을 열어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현재 기도 중에 있습니까? 응답하는 과정이요, 눈에 보이지 않아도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린 기도하고 어떻게 됐나 조바심을 갖고 안 이루어지면 그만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할 때도 있습니다. 우리 눈에는요, 기도의 과정이 보이지 않아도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하나씩 하나씩 이루어 가신다는 것을 오늘 본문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되었을 때 하나님의 응답의 역사가 우리 눈에 보여질 줄 믿습니다. 그 믿음을 가지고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일하고 계신다는 것을, 역사하신다는 것을 믿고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는요, 응답하심을 믿고 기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뭐라고요? 응답하심을 믿고 기도하라. 여러분들, 5절에서부터 12절까지 내용이 기도의 대상자 베드로에게 초점이 맞추어졌다면, 여러분들 12절부터 15절까지의 기도는요, 기도하는 당사자 예루살렘 교인들에게 초점을 맞춰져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베드로가 감옥에 구원을 받았어요. 그리고 마가 요한의 집에 왔지만 베드로가 이 집에 들어가지 못한 결정적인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문이 잠겨 있어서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13절에 보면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3절에 베드로가 대문을 두드리니까 이 소리에 로데라는 이 여자아이가 들었어요. 그 아이가 베드로인 줄 알고요, 너무 반가워서 문을 여는 것을 잊어버리고 다시 집으로 들어가서 베드로를 위해서 지금 기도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기도하는 사람들에게 지금 베드로가 왔다, 기도의 응답이 이루어졌다, 베드로라고 외칩니다. 그때 집안에서 기도하는 사람들이 어떻게 이야기했습니까? 오늘 본문의 15절에 보면 네가 미쳤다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때 여자아이가요, 더 크게 소리 지르고 있습니다. 내가 미친 것이 아니라 베드로가 맞다고 이야기했어요. 그런데 15절에 보면 힘써서 말했다. 그때 기도하는 사람들이 말하기를요, 그러면 네가 그의 천사를 보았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들, 베드로가 옥에 갇혔을 때요, 예루살렘 교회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하신 일이 무엇입니까? 베드로가 옥에 갇혔을 때요, 예루살렘의 깊은 감옥에서 여러분들 삼중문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문이 세 번 걸쳐서 나왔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 말은 도저히 베드로가 구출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사람들의 간절한 기도를 들으시고 베드로가 갇혔던 첫 번째 문, 그리고 두 번째 문, 그리고 길거리로 나갈 수 있는 세 번째 문까지 하나님께서 다 열어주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누구의 문에서 지금 막혀 있습니까? 누구의 문이죠? 그것은 바로요, 지금 기도하는 사람들의 문에 막혀서 베드로가 들어가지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까지는 하나님이 다 열어주셔서 마리아의 집까지 왔는데, 그런데 지금 기도하는 사람들의 문이 닫혀서 베드로가 들어가지 못한다는 겁니다. 이 내용을 종합해 보면요, 여러분들, 기도를 열심히 한다고 응답해 주실 것이라고 다 믿는 사람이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우리는요, 기도를 많이 하라고 굉장히 많이 듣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기도 많이 하는 신앙보다 더 깊은 신앙은요, 자기가 기도해 놓고 기대감을 가지고 기다리는 신앙자가 더 깊은 신앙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기도 많이 하십시오. 기도 많이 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요, 우리가 기도하고 응답하실 것을 믿고 기다리며 기대를 가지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기도하는 신앙보다 더 깊은 신앙은 기도의 응답을 기다리는, 기대하는 신앙입니다. 여러분들, 우리도 이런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볼 때 기도하고도 도저히 안 될 것 같은, 기도하면서도 깊은 좌절감에 빠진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거 기도해봐야 되겠나? 그런데요, 하나님께서 사람이 열 수 없는 것 같은 그 첫 번째 문을 열어주시고, 두 번째 문을 열어주시고, 세 번째 문을 열어주시고, 쇠사슬을 벗게 하시고, 베드로에게 하나 상하지 않게 하나님께서 예루살렘 교회의 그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응답하셨습니다. 여러분들, 깊은 감옥에 갇혀 있을수록, 우리 삶에 캄캄함이 있을 수 있도록 있을수록 여러분들 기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응답을 기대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의 기도하는 것을 반드시 응답해 주신다는 것을 꼭 믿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게 신앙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기도를 많이 하시는 축복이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내일부터 나오셔서요, 기도 많이 하세요. 기도하세요. 근데 내일 나오셔서 기도하시면서 하나님, 이 기도 응답될 줄 믿고 기도하는 신앙인의 모습으로 기도하시는 그러한 축복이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요, 승리하심을 믿고 기도하라. 승리하심을 믿고 여러분들 기도하시는 삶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본문 1절과 2절은요, 헤롯 왕이 교회 리더를 죽이고 그리고 또 베드로까지 죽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교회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베드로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를 지키고 있던 파수꾼들이요, 12장 19절에 보면 모두 죽습니다.
근데 23절에 보면 헤롯까지 23절에 왕이 죽는 내용이 나옵니다. 이것이 12장의 전체 내용입니다. 그러므로 12장에 보면요, 여러분들 두 개의 죽음이 앞과 1절과 마지막에 두 개의 죽음을 기록하고 있는데 12장 전반부는 야고보의 죽음이고 또 다른 12장의 후반부는 헤롯 왕의 죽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야고보의 죽음과 헤롯의 죽음을 12장에 함께 기록하게 하신 성령님의 의도가 무엇일까? 우리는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저자 누가가 이 본문을 여러분들 기록하면서 야고보가 죽고 그리고 베드로가 옥에 갇히고 구출되어지는 이 사건과 교회가 열심히 정말 기도하는 사건, 그리고 헤롯 왕이 죽는 이 사도행전 12장의 사건을요, 여러분들 어떤 사건과 어떤 사건 중간에 기록했다는 말입니다. 다시 말하면 여러분들 사도행전 11장 19절부터는 안디옥 교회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갑자기 12장에 예루살렘의 교회가 이야기 나오고 다시 13장부터 안디옥 교회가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러분들 구조적으로 보면 여러분들 사도행전 11장 29절과 30절에 보면요, 안디옥 교회 이야기를 하다가 안디옥 교회에서 지금 예루살렘의 교회에 구제 헌금을 보내기 위해서 바나바와 사울, 지금 말하면 바울을 구제 헌금을 보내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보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예루살렘에 있다가 헤롯 왕이 죽고 나서 12장 25절에 보면 바나바와 바울이 부조일을 마치고 어디요? 다시 마가라는 요한을 데리고 어디서요? 예루살렘에서 돌아왔다는 이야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거 중요한 단어입니다. 돌아왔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말하고 싶은 것은 뭐냐면요, 여러분들 안디옥 교회 그리고 안디옥 교회 그 사건 안에 중간에 예루살렘 교회에 지금 핍박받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 구제헌금을 하는, 그리고 안디옥 교회에서 어떤 일을, 사역을 맡기기 위해서 사도 바울과 바나바가 예루살렘에 갔는데 그 사이에 엄청난 일이 예루살렘 교회에 일어났다는 것이 오늘의 본문의 내용입니다. 야고보가 죽고 베드로가 옥에 갇히고 교회가 박해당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니까 성령께서요, 이 저자 누가를 통해서 이야기하시는 의도는 이것입니다. 여러분들, 아무리 박해가 심해도 하나님의 이름 멈춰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왜냐하면요, 오히려 예루살렘 교회가 박해를 당한 이후에 12장 24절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하여 더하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흥왕하여 더하다. 뿐만 아닙니다. 12장 25절에 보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예루살렘의 구제헌금을 가지고 간 사람은 바나바와 사울이 두 명이 무사히 돌아왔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한 사람을 더 데리고 왔는데 바로 마가 요한을 데리고 왔다는 것입니다. 이 말의 핵심은요, 하나님이 사람의 방해 때문에 자기 일을 그만두시는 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요, 세상의 힘으로 교회를 박해하고 하나님의 교회 리더를 정말 죽이고 그리고 교회 지도자를 감옥에 넣는, 교회가 가장 박해를 받고 위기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은 더 깊게 전진되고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내가 멈췄다고요, 하나님이 멈췄다고 생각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내가 어렵다고 하나님도 어렵겠지라고 생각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내가 힘드니까 안 되겠지. 여러분들, 아닙니다. 여러분들, 내가 힘들다고 하나님께서 힘들다고 생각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하나님은요, 지금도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위해서 응답하시고 하나님께서 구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세상의 관점으로 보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으로 우리의 모든 상황을 보시는 축복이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12장의 메시지는 이것입니다. 세상이 요동치고요, 난리가 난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백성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은 묵묵히 자신의 일을 이루어 가신다는 겁니다. 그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의 통하여서 하나님 일을 이루시기 위해서 하나님은요, 우리를 기도의 자리로 초청하게 하셔서 5절에 보면 교회가 예수님이 기도하신 것처럼 그대로 배워서 간절히 기도하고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기도는 역사하는 힘이 있습니다. 기도는요, 실패하거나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그리고 기도는요, 여러분들, 하나님의 일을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일을 이어가십니다. 여러분들, 내일부터 시작되는 특별 아침 예배, 여러분들 나오셔서 기도의 자리로 나오셔서 기도의 능력을 맛보시는 축복이 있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어떠한 환경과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아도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씩 하나씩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또한 여러분들, 정말 우리 삶이 우리 눈에 볼 때는 정말 이 파탄할 것 같고 요동치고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기도하는 가정, 기도하는 교회는 승리하신다는 것을 여러분들 믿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도하는 것 중요합니다. 그러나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기도를 응답하실 것이라는 그 믿음으로 우리 특별히 특별 아침 예배를 한 주 동안 함께 기도하며 걸어가는 우리 홍콩중앙교회 공동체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